안녕하세요. 기에나 서버 기공사 플레이하고 있는 유튜브 배뚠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십이월 십구일 패치 내용을 주 핵심만 뽑아가지고 간단히 요약을 해놨고요. 이 내용은 댓글로도 써놓겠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보시고 간단하게만 알려드릴게요. 아이템 강화 부분입니다. 아이템 장비 레벨을 사백까지 도달하는 과정에 난이도가 전반적으로 하향됐습니다. 이제 레이드에서 얻는 모든 장신구의 레-, 아이템 레벨도 플러스 오 되고, 이제 토벌 일, 이 단계 장비 연마에 필요한 레이드 재료도 감소했지만 아크라시움에 들어가는 건 똑같이 들어갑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제 사백까지 도달하는 티어 원의 이제 아이템 레벨 성장을 조금 풀어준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크라시움 이의 획득 조건이 하향됐습니다. 캘린더로, 캘린더에서 등장하는 섬이나 항해에서 획득하는, 그 다음에 또 에포나 카오스게이트, 비밀 던전에서 얻는 것도 포함입니다. 아크라시움 투의 획득 조건이 대, 대부분 하향됐습니다. 일 티어 노란색 지도에서 이제 비밀 지-, 비밀 던전을 가죠. 그래서 최대 사백 레벨까지 장신구를 획득 가능할 수 있도록 변경을 했다네요. 지금 보시면은 아이템 레벨은 삼백칠십이지만 입장 권한 아이템 레벨은 삼백칠십오에서 사백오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항해의 섬 부분입니다. 하모니 섬의 섬 마음 퀘스트 난이도가 하향됐고요. 얼어붙은 바다 퀘-, 협동 퀘스트 있죠? 그 오류가 있었는데 수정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배를 타고 하는 수중탐사, 보물인양, 황금어장 뭐 이런 컨텐츠들 있죠? 기본적으로 배를 타고 하는 스킬들인데 행운의 기운이 소모량이 증가하지만 그만큼 보상도 증가했다고 했네요. 보물인양에서는 기본적으로 해적 주화를 무조건 획득하는 식으로 하지만 고대의 은화, 금화, 백금화 등의 고대의 주화를 획득 가능하다네요. 그리고 풍백선의 능력치가 상향됐습니다. 내용은 여기 세 가지 있으니까 이 부분 잘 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드디어 pvp 좋아하시는 분들의 증명의 전장, 모든 전장 매칭 시간이 단축되고 인원이 충족될 시에 즉시 매칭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승리 시 투지의 증표를 원래 여섯 개 정도 줬는데 개수를 상향 조정을 시켰다니까 한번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리안 지령 부분입니다. 플래티넘 필드에서 찬란한 재료 얻기 엄청 힘드셨죠? 그 획득 확률을 상향 조정을 했답니다. 채집 벌목, 채광, 수렵, 낚시 이 부분으로 다 상향을 시켰다니까 내용은 적어, 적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항해 협동 경쟁 퀘스트 있죠? 백고동을 울려라 뭐 이런 배가 고래가 나오는 퀘스트 이런 거를 캘린더로 나오게끔 표시를 한다니까 중요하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젠하이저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게 리사의 편지라는 곳에서 나오는 건데 공지사항 아래 보시면은 있거든요. 그거 들어가셔서 찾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모르실 것 같아서 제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어 이제 해당 개인 플랫폼에 오에스티 페이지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유알엘을 댓글로 남겨주면은 어, 이벤트 참여가 된다고 하네요. 일월 팔일, 팔일 이십사 시까지 댓글로 전해달랍니다. 하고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배뚠뚠이었습니다.